네.
빠르다, 빠르다.
예, 빨라요.
네네.
고세구도 가능한?
예.
음, 냄새? 근데 또 성우분 목소리도 되게 익숙한데요?
어, 어떻게 딱 아셨어요. 남대영 성우님께서 네,
와, 역시.
오!
클라우드를 연기를 하셨고, 그리고 내일 저희 오세요.
오!
무대에 서세요, 여러분.
예.
그래서 직접 연기하는 거 보실 수 있으니까 그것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많이 많이 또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
진짜 월클이시잖아.
예.
세구도 월클이지.
아이, 그럼요.
<laughs> 아, 엔트리! 아, 감사합니다. 벨, 공격하세요.
어, 이거 첫 번째 전투신이에요.
미쳤죠? 피지컬?
와, 와, 현란하다,
약간
이렇게 피해주면서, 회피하면서.
현란하다. 와, 타격감. 와!
미쳤지?
삼 초 컷, 삼 초 컷.
근데 이제 과거의 고세구는 없다.
예, 대세구라고 지금 외쳐주고 있어요.
아, 네.
아, 아, 확실히 환호성이 들리니까 더 신나는데요?
이야, 맞습니다.
맞죠?
예.
그런 또 맛이 있어요.
네.
그쵸, 그쵸.
오프라인 무대가.
어?
아, 먹을 거 쫓아왔다가 잡혔어요, 클라우드.
아, 약간 엉뚱해서.
에?
어, 고, 고양이 아닌가요?
예. 어, 근데 처음 본다 그래요. 고민하다가 예.
<laughs> 귀여워. 약간 귀여웠죠?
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난다. 햇이다.
뭔가 미워할 수 없는 매력이 있네요.
예. 진짜 코스프레한 세구님하고 그런 매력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예.
음.
톡톡 튀는 그런 매력.
어!
어?
먹을 게 스스로 왔다. 과거보다 더 신선.
아니.
그게 중요한 거야?
<laughs>
어, 포크를 들고 있어요.
어,
누가 봐도 몬스터 같은 느낌인데.
맞아요.
그렇죠.
이게 진짜 몬스터 같은 느낌이죠?
예.
어, 근데 피통이 굉장히 길어요.
어, 어, 이거 피해야 될 것 같은데?
하지만 대세구라면.
대세구라면 와!
예. 와, 바로, 바로 반격. 바로 퇴근까지.
어, 함께 싸웠어요?
원거리를 이렇게 같이 섞어줘가지고.
예.
오, 클라우드가 원거리. 네, 활로.
그렇죠.
제 등 뒤에 있는 활처럼.
어, <laughs>
오.
어, 궁?
오, 궁극기.
와, 클라우드 궁극기
어?
어!
발사!
아, 얼음!
이야.
이야.
베르나도? 궁 보여주나?
같이 때려, 같이 때려.
좋아요?
어?
어, 야.